반갑습니다. 유튜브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선짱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영상은 어떤 거냐면은 그렇게 우리 형님들께서 댓글로 저의 법사 외형에 대해서 정말 궁금하시다고 이렇게 자꾸 댓글 혹은 쪽지를 많이 남겨주셔서 이 영상을 올리려고 합니다. 자, 제 법사 캐릭터 소스를 좀 알려달라고 했던 외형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제일 인기 많은 제가 이름을 지은 대환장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머리는요, 웃기드 마녀의 모자. 웃기드 마녀의 모자. 이건 어디서 나오냐면은 군단 시절의 카라잔 아실 거예요. 거기 가면은 나와요. 1렘이 줍니다. 1렘이 줍니다. 그리고 어깨는 숨겼고요. 망토 숨겼고요. 그리고 가슴은 이거는 영혼 매듭 조끼라고 구하려고 하지 마시고 경매장에 싸요. 한 40골? 저는 한 40골에 산 것 같아요. 이거 한번 검색 한번 해보시고, 저는 약간 컨셉을 보라보라하게 가려고, 비전법사가 보라보라하고 약간 신비하잖아요. 그래서 보라보라하게 영혼 매듭 조끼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이렇게 바꿨고요. 그리고 손목은 그냥 심플한 손목으로 바꿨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네, 이런 심플하게 한번 찾아보세요. 심플한 손목이 있어요. 손목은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야. 우리가 중요한 거는 머리, 가슴, 다리잖아. 그쵸? 그리고 손은 이것도 그냥 경매장에서 가장 최대한 심플하고 약간 손가락, 약간 제가 약간 겉멋이 좀 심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손가락이 보이면서 약간 바이크 장갑처럼 약간 그런 느낌을 살려보고 싶어가지고 찾아본 게 그나마 괜찮은 자수정의 발톱 혹은 다른 것도 있어요. 그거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허리는 피어나는 꽃잎의 장식끈. 이거는 제 기억으로는 안토로스에서 나와요. 군단 시절의 안토로스. 거기에서 나올 거예요 아마. 이름을 한번 검색해보세요. 그리고 바지. 이거는 제 유튜브 영상, 제 애청자분들은 아마 그거 보셨을 거야. 삿갓을 구하고 싶나? 그 영상을 보시면은 마지막에 제가 깨알 팁으로 하나 알려드렸었는데, 컬리스 워터 스트라이더의 고급 비단 바지. 이거는 검색하면 아마 40만 골 이상 갈 거예요. 하지만 똑같은 외형 두 가지 버전이 어디에 파냐? 판다리아, 공포의 황무지, 클락시베스, 병참장교가 한 345골인가? 정말 저렴하게 팝니다. 눈속임 당하지 마세요. 저처럼 덤탱이 써가지고 컬리스 워터 스트라이더의 고급 비단 바지 이거 이름 길어가지고 멋있다고 이거 40만 골 주고 사지 마시고, 저처럼 클락시베스 가시면은 종류가 어떤 가지냐면은 요 색깔과 요 색깔 두 개가 있어요. 약간 허름한 거, 허름한 거, 허름한 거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가시면은 700골이면 두 개 팔아요. 무조건 사세요. 덤탱이 쓰지 마세요. 이름 간지 쌈뽕 난다고 컬리스 워터 스트라이드 고급 비단 바지 사면 진짜 흑우. 저 흑구예요. 그리고 춤꾼의 신발, 이 반스타킹, 제가 <laughs> 제 이상형인데 약간 반스타킹을 약간 좋아해요. 이게 제 취향인데 죄송합니다. 제 취향인데 고등학교 때 제 여친이 반스타킹을 너무 너무 예쁘게 입고 다녀가지고 교복도 예뻐가지고 이 반스타킹 어디서 구하냐면은 옛날 던전 리치왕의 분노 공격대에서, 아야 여기 아니다. 아, 낙스라마스 일반으로 가셔야 돼요. 일반 영웅 말고, 25인 말고 10인으로 가야 돼. 이거 무조건 체크해. 빨리 메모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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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모, 메모해. 10인 일반으로 가셔서 누굴 잡아야 되냐? 부정의 헤이건을 잡아야 돼요. 25인으로 가서 왜 안 나오지? 이런 후구 없죠. 10인으로 춤꾼의 신발 꼭 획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근데 이거 저 한 30트 했어요. 더럽게 안 나와요. 우리 패션 피플들은 춤꾼의 신발 기본 아이템이니까 꼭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솔직히 이 꿀팁 받았는데 좋아요 안 누르면 진짜 내가 저주할 거야. 아시겠죠? 그리고 이렇게 해서 제 대환장 룩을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고, 두 번째 인기 많았던 외형이 이 외형이에요. 별 볼 일 없죠? 별 다를 거는 그냥 윗도리와 어깨, 뽕을 좀 넣어줬다. 그리고 모자를 벗었다. 그 정도가 되겠습니다. 근데 궁금하신 거는 지금 다들 이 셔츠가 중요하잖아, 그치? 우리 남자들의 로망이 뭐야? 어? 남자들 로망. 셔츠 입은 여자. 잠에서 깨어나서 눈 떴을 때 셔츠 입은 여자가 자기 일어났어? 이런 환상을 솔직히 다 갖고 있잖아요. 그쵸? 갖고 있잖아. 아니라 해. 난 갖고 있어. 셔츠만 입고. 그래서 그 셔츠가 뭐가 있냐? 이거는 이름이 바로 해적의 셔츠예요. 해적단 조끼예요. 해적단 조끼. 이거는 저희 길드 이거 솔직히 실화예요. 저희 길드 동생이 이 해적단 조끼를 노가다로 구해보겠다고 한 달 내내 작업을 했어요. 군단 시절에. 한 달 작업하고 결국 못 먹고 그 작업하면서 모은 돈으로 결국 샀어요. 와, 사람인가?
이걸 왜 작업해? 그냥 경매장에서 이거 솔직히 말해서 30만 골이면 사요. 근데 걔는 한 달 동안 쫄만 한 6시간, 7시간씩 잡으면서 30만 골을 모아가지고 결국 샀어요. 이번에 복귀한 동생이 있는데 정말 흑우죠. 이거는 노가다하지 마시고 그냥 <laughs> 정신적으로 힘드니까 경매장에 30만 골 이상으로 하니까 해적단 조끼를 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와우를 할 때 캐릭터가 정말 중요해서 캐릭터가 이쁘지 않으면은 약간 정이 안 가요. 그래서 저 같은 이제 형상변환, 형게이라고 하죠. 형게이들은 비싼 돈을 주더라도 캐릭터를 꾸미는 재미 빠지면 정말 재밌게 와우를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다른 부분이 뭐냐, 허리띠죠, 허리띠. 이거는 그냥 이거 경매장에 이것도 팔아요. 이름은 뭐냐면은 속삭이는 비밀의 장식띠. 약간 이제 셔츠랑 이제 블랙 계열, 빤스도 블랙이고 셔츠도 화이트고 어깨 뽕도 블랙이기 때문에 약간 그 계열을 약간 투톤을 맞추려고 이런 black and white를 구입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팁이 있자면은 형상의 색깔이 두 가지 이상을 잘 안 섞어요. 무조건 딱 두 가지. 아, 이상이라고 했나요? 두 가지. 세 가지는 안 섞어요. 웬만하면 진짜 무조건 색깔 두 가지로 깔맞춤 합니다. 평상시에 옷을 입을 때도 색깔 두 가지로만 매치를 하고요. 약간 그런 부분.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형상에 대해서 영상을 담아봤습니다. 도움되셨다면은 좋아요와 추천, 알람 설정까지 기대 많이 하겠습니다. 형님들, thank you. 안녕.
Back from the dead.